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의미가 있는 게 뭔지 알아? 20대, 30대, 40대를 다 같이 지금 다 보내고 있는 거잖아.
맞아. 맞아요. 나를 옛날부터 봤으니까 너무 잘 알잖아. 나는 너무 연애 감정에 충실하고 늘 막 설레고 휘둘리고 그랬었는데 이게 그냥 싹 없어지더라고.
그래. 또 이게 설레고 이런 것도
아들한테 전화 와서 잠깐만.
아, <laughs> 사실 사장님도 궁금해가지고 원래 다 볶았는데 계속 볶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정말 아, 이 사람을 사랑한다. 진짜 이 사람이랑 최선을 다하고 싶다. 이러면 뭘로 느껴? 섹스를 할 때? 네? 섹스. <laughs>
어머, 두 아나운서님을 앞에 모시고 얘기하려니 정말 부담스럽네요. 둘 다 이렇게 둘 다 진행자.
언니 얼굴 안 나올 건데 왜 화장하고 왔어요?
아니,
<laughs>
나
얼굴 너무 예쁘지 않아?
직장인이잖아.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직장인들도 기본적으로 하는구나. 직장 다닐 때 아예 안 했는데.
그럼 서로 예의가 있지.
<laughs> 그치?
서로에 대한.
아, 일단 여기 그 장소 협찬을 사장님께서 해주신다고. 근데 되게 맛있대요. 일단 그러면 시켜볼까? 사장님이세요?
네.
아, 저희 그 장소 협찬 해주신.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주시게 됐나요? <laughs> 어떻게 해주시게 됐나요?
아, 그 홍보 좀 하고 싶어서.
아, 진짜요? 그래서 이메일 직접 보내주신 거예요?
네. 곱창은 X죠.
아, 네네. 곱창은 야스다.
찐팬이시네.
저희 그 시키려고 하는데 둘 하나 할까요?
예, 예. 두 개 하나요?
네, 두 개 하나?
네, 네.
이렇게 할까요? 네. 술은 뭐 하실래요?
나는 일단 소맥 한 잔 마실래.
소맥, 카스 하나, 참이슬 하나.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다년간의 노하우를 활용한.
네, 이게 또 이제 소맥?
근데 다년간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흔드는 게 좀.
아, 진짜? 언니가 그럼 한번 들어.
아니, 나 못해.
아, 뭐야?
못하는데?
아, 이거.
못하는데 다년간이라고 하기에는
근데 원래 애들은 이렇게 막 하더라고. 근데 원래 언니 기억 안 나요? 옛날에 회오리 주차 처음 나왔을 땐 이렇게 흔들었어, 다.
돌리는 거 아니야? 회오리. 맞아, 맞아. 돌렸어.
옛날에, 그죠?
옛날에 옛날 사람.
이렇게 빡.
어?
맞아. 이거.
잘하네. 아, 역시 옛날 그 느낌이야.
요 느낌, 요 느낌.
아, 이렇게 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오랜만이다, 우리.
짠! 응.
맛있어, 맛있어.
와, 이거 무슨 일이야? 너무 시원해. 근데 어쨌든 그때가 이제 2005년입니다.
2005년.
예, 우리가 처음 만나는 해가 <laughs> 2005년.
2005년이면 지금 몇 년 전이야? 2023년이면
말 조심해야 되는데 18년 전 아니야? 18년 전이지.
18년 전. 거의 20년 다 돼갈라 그래.
18년 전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의미가 있는 게 뭔지 알아? 20대, 30대, 40대를 다 같이 지금 다 보내고 있는 거잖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서로의 인생의 희노애락을 서로 지켜본 이 사이가 돼버린 거지 이게. <laughs> 그때부터
많은 걸 지켜봤다. 그치?
왜냐면은 히스토리를 다 알고 있으니까 <laughs> 서로
서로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다.
히스토리를 다 알지.
어느 약간 페이크를 할 수가 없다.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다.
우리가 처음 만난 동네가 이 동네잖아.
그래서 나 진짜 오면서도 이 동네 너무 오랜만이잖아.
너무 많이 변했죠.
그 총구석에.
거의 무슨 서울 영감 처음 타는 기차놀이처럼 거의 막 이렇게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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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laughs> 진짜 많이 변했지 해서
아니 근데 진짜 거기에 방송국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었고.
옛날에는
근데 아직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그 자리에.
그대로 똑같이 있지, 그치?
똑같아요. 똑같이 있어.
우리는 근데 그때는 진짜 미친 듯이 술을 마셨어.
장난 아니야.
너무 너무 많이 마셨지.
왜 이렇게 많이 먹었지?
좀 심하다고 싶을 정도 아니었니? 그때는 우리는 할 일이 없었나? 그거밖에 풀 일이 없었나? 풀 게 없었나?
하소연 서로 서로 하소연하고 막 그랬지.
풀 수 있는 방법이 술밖에 없었던 것 같아.
왜냐면은 아니 그렇기도 하고 저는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 우리 입사했을 때 봐봐, 우리 다 똑같은 나이 입사했지? 언니만 조금 언니였고 근데 딱 들어왔는데 그 기자들 다 새로 뽑아가지고 다 비슷한 나이 하나 두 살 위 뭐 한 살 아래 다.
아, 맞아. 다 젊은 혈기. 젊었어. 어렸어.
다 모아놨으니까 얼마나 재밌어.
너무 재밌었지.
재밌었어.
그때 진짜 재밌었어.
그리고 엄청 고생스러웠는데 그 고생스러움에 약간 무슨 그 막노동하고 끝나고 나서 마시는 것처럼 막
그 막노동이란 말이 딱 왔다.
마셔 마셔 이러면서 지금도 왜 싸이월드 보고 막 이러면은 완전 다 완전 얼굴 다 시뻘게 갖고서는 사진이
다 술 마시러 다닌 사진. 와,
멋있다, 멋있다.
맛있겠다. 염통을 좀 더 빨리 먹었어야 된다.
전문가의
역시 전문가.
방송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는 너무 우리가 이 시간들을 같이 하고 있는 게 너무 좋아. 처음에 만나서 우당탕탕 막 지냈는데 그래도 어찌 됐든 해서 지금 다 각자 잘 살고 있는 거야. 살고 있어, 살고 있어. 난 이게 너무 좋아, 느낌이.
그리고 약간 난 이런 것도 되게 어릴 때는 그런 거 있잖아. 와, 빨리. 난 그랬거든. 보경이 결혼할 때도 와, 씨, 나도 빨리 결혼해야 되는데 막 이런 것들 있었거든.
그치, 휩쓸려서 하는 속도들이
나도 빨리 해야 되는데, 나도 저렇게 빨리 돼야 되는데 이랬는데 이쯤 돼서 딱 보니까 그냥 다 컬러가 다르게 각자 살고 있는 게 너무 다 좋은 거예요.
각자의 속도가 다 다른 거야.
그게 되게 좋더라고.
근데 나도 진짜 느낀 게 뭐냐면 너도 우리가 언니고 나도 언니가 있을 거 아니야. 언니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언니들을 보면 이런 게 느껴진다? 그래도 40대가 되면 생활이 모두가 그냥 안정적이고 뭐 변화가 크게 없을 것 같고, 그다음에 사랑하는 거, 이 애정의 감정도 없을 것 같고, 어떤 사람들은 왜 무슨 뉴스에 보면 뭐 이렇게 누구랑 누구랑 바람 펴가지고 막 이런 거.
치정 때문에 뭐 죽이고 막 이런 거.
저 나이에? 막 60대, 50대 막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 내 언니들을 보면, 그 주변의 언니들을 보면 아직도 열심히 사랑하고 그런 마인드를 아직도 가지고 있더라.
더 열심히.
난 근데 그게, 나 안 그래도 오늘 사실 메인의 주제로 너무 물어보고 싶었던 건데, 왜냐면 근데 사실 물어보기가 좀 어려웠던 게 이제 두 분 다 결혼 생활을 잘 <laughs> 오랫동안 하고 계셔서 언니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나를 옛날부터 봤으니까 너무 잘 알잖아. 나는 너무 연애 감정에 충실하고 늘 막 설레고 휘둘리고 그랬었는데 이게 그냥 싹 없어지더라고.
그래. 아.
오히려 어느 순간
그래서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올 초에 누구를 잠깐 만났어. 그때 감정이 나쁘진 않았는데 그 20, 30대에 느꼈던 막 좋고 이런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안 좋아하는 건 아니다? 근데 하나도 안 설레는 거야. 그래서 되게 혼란스러워서 처음에. 이게 내가 좋아하는 게 맞는지 만나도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근데 설레는 거 되게 그냥 애기들의 느낌이야. 만났으면 좋겠다 두근거리고 막 이런 느낌이, 이런 느낌이 나이가 조금 들잖아.
너무 보고 싶고 막 이런 거.
그러면 되게 사람이 좋고 막 정말 좋은데도 막 긴장되고 떨리고 이런 느낌은 조금 떨어지거든. 근데 그 떨어지는 게 안 좋아해서가 아니라 약간의 어떤 호르몬의 변화 <laughs> 같은 건데 안 좋아해서가 아니야.
호르몬에서 소외되는구나.
아니야, 노하우나 이런 걸 수도 있어.
변화.
노하우나 그런 거. 왜냐면 사람을 상대하는데 이제 별로 두렵진 않잖아. 많은 변수들이 나한테 이렇게 막 떨어지진 않는 거지. 내가 약간 웬만한 변수는 저 사람 내가 좋아하는데 아 이런 사람이면은 이렇게 하면 되고 약간 그 계산이 조금 되는 거지. 그런 것도 좀 있지 않을까?
맞아. 너무 경험치가 많아지고, 그러니까 막 너무 이게 설레고 이런 것도
아들한테 전화 와서 잠깐만.
아. <laughs> 아들한테 전화.
재호야. 응. 죄송해요. 아이, 애가 갑자기.
이 애들은
역시 애를 키우는 건 쉽지 않아. 난 내 인생에 애가 없는 건 어쩌면 난 약간 필연적인 거라고 생각해. <laughs> 왜냐면 난 잘 못할 것 같아. 잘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아무튼 뭐 애 얘기하다 좀 외람되지만. <laughs>
애 얘기에서 연애 얘기로 넘어가기가 쉽지 않지만,
얘기하다 외람되지만. 네, 쉽지 않지만 어쨌든 약간 그냥
아니 그래서 나는 막 설렌다는 그 기준 자체가 달라지는 거지, 설레지 않다라가 아니야. 그러니까 20대는, 10대는 20대는 설레면 아, 너무 설레, 어떻게, 막
완전.
이거 연기 시작이에요?
이거잖아. 이건 연기는 개그맨인데, 근데 30대 정도 되면 그냥 아, 설렌다.
연기 테스트하는 거야?
예쁘게 해야지. 이 정도고.
아닌데 난 30대 때도 막 <laughs> 잠을 못 자겠고 막 이러다고 막.
아, 젊게 산다. Anyway.
근데 어쨌든 그런 거.
그러니까 그게 내가 늙어서 하기보다 그냥 기준 자체가 점점 달라지는 것뿐인 거야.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는데 이 사람을 좋아하는 정도가 똑같아. 근데 표현하는 정도가 조금씩 차이가 좀 날 뿐이지. 야, 60대 <laughs> 이상하지 않니?
무릎 나가, 무릎 나가.
<laughs> 이상하지 않니?
무릎 나가.
이게 이건 아니잖아.
무릎 나가.
그러니까 이게 정도가 다를 뿐이지 네가 그 사람을 안 좋아하거나 안 설레거나 뭐 그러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야.
아, 근데 약간 그렇게 흐지부지 되다가 끝났거든요. 그냥.
남자가 적극적이지 못했나?
그건 아닌데 약간 내가 모르겠는 거야, 잘. 이 감정이 이 정도면 되나? 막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이런 거.
자기 확신, 자기 확신.
아니 왜냐면 얘는 늘 그랬기 때문에 이게 사랑이지 야, 이 정도면 사랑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늘. 그러니까 이 정도가 맞나? 이렇게 애매하게 내가 느끼는 과정 중에 나의 태도가 뜨뜻미지근하다고 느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약간 흐지부지 연락을 안 하다가 그냥 이제 끊긴 이렇게 그냥 됐는데 사실 난 이렇게 된 적이 처음이고 워낙 오랜만에 사람 만나기도 했고.
근데 네가 좋아하는 마음은 어느 정도야? 좋긴 좋아?
그러니까 그걸 잘 모르겠더라고.
그래?
아, 왜냐면은 아니, 좋은 건 맞아요. 좋은 건 맞았는데 아니 근데 좋은데 이 정도로 사귀어도 되나?
좋은 건 맞아.
이렇게 계속 만나도 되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거야. 왜냐면 난 별로 안 설레니까. 근데 몰라. 다음에 또 누구를 만나면은 또 이제 적응해서 또 이제 그렇게 갈 수도 있는데 막 설레다게 마지막에 이제 몇 년 전이었고.
근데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다. 지금 내가 생각해보면 그래도 좋네. 막 뽀뽀하고 싶네. 예뻐해주고 싶네. 이런 마음이 생겨야 되네.
있기는 있어야 되네. 있기는 있어야 되네. 있어야 되네.
근데 이런 거예요. 그런 마음이 없지 않았어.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오늘 저녁에 시간 되세요? 이렇게 했을 때 딱 내가 예를 들어서 내일 아침 방송이 있어. 근데 30대 때는 방송이고 지랄이고 모르겠다. <laughs> 야, 제껴 제껴 몰라 몰라.
그렇지, 많이 그랬지.
일단 만나.
많이 그랬지. 많이 그랬지.
이런 건데 오늘 저녁에 시간 되세요? 아, 내일 아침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아, 이걸 만나 마라 만나 마라. 아니, 피곤할 것 같아. 아, 오늘은 내일 아침 스케줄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네가 체력이 떨어진 거지.
노화로 인한.
체력이.
노화로 인한.
<laughs> 체력이.
그냥 너도 무시 못하는 거야.
눈물이 눈물이. 아, 그런 거구나.
아, 갑자기 슬퍼지네 또.
에, 아.
아니 근데 그렇게 제가 제 스케줄 때문에 좀 못하겠고 조금 힘들어서요 라고 얘기했을 때 남자들은 딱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나한테 관심 없다.
맞아요.
100%. 맞아요. 나한테 관심 없어.
그래서 멀어졌거든.
왜냐면 이 여자가 좋으면 지가 알아서 아, 나갈게요 했을 텐데 이거를 관리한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남자들이 100%일 거야. 근데 그걸 잘 골라내야 돼. 우리 오빠도 그렇게 생각했었대. 내가 <laughs> 진짜 농담 아니야. 내 스케줄이 죄송한데 제가 다음 주에 풀이고 그 다음 주는 어때요? 이랬더니 튕기나? 아, 나 안 좋아하나? 자기 그냥 멋대로 그렇게 생각한 거야. 나는 전혀 아니었거든. 나는 되게 관심이 많았고 좋았거든. 근데 내 스케줄이 그랬던 거야. 야, 10시에 뭐 맥주 한잔 하지. 다음날 새벽 방송인데 너무 피곤하잖아. 죄송하지만 피부 관리도 해야 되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는 너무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뭐지?
아, 별론가?
안 좋아하나? 나? 이렇게 생각했대.
간보나 이렇게 되겠네.
완전 간보나.
간보나.
그리고 너 정도 되면 이제 사람들 많이 만나봤을 거고, 아유, 간 보는가 보다. 이렇게 남자가 지레지레 그냥 딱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를 믿고 그래도 나를 좋아하네? 한 번 더 해볼까? 이런 사람을 만나야 돼. 우리 오빠 그랬다니까?
아, 저 자기 자랑이야 지금. 아, 나
나를 그래도 한 번 더
여기 정말.
그래 딱 나갔더니
헉? 그런 게 인연이겠죠?
인연이죠.
인연이겠죠?
예. 생각해보니까 설렘은 포기하지 맙시다.
언니 말이 교과서네,
그래야 되겠죠?
예, 포기하지 맙시다.
교과서야.
설렘 포기하면 안 되겠죠?
예. 아니, 그 설렘이 막 미친 듯이 두근거림, 막 좋아. 이거 설렘 아니고 이 사람이 있으면 그냥 또 편하다, 좋다 이런 느낌 좀 있어야지.
나 진짜 언니한테 맨날 그 남편 어디 가서 만났냐고 너무 만족해 하니까.
그러니까 살면서 이렇게 만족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 나도 어릴 때는 정말 사랑에 막 올인까지는 아니야. 너처럼.
아, 언니도 엄청 올인한 거 내가 알고 있는데 왜 이래? 히스토리를 내가 다 알고 있는데!
그래, 서로 그만하자.
좀 그런 느낌이야.
그럼.
맞아. 좀 그런 스타일이었지. 그리고 내가 좋아야지. 내가 설레야지. 맞아. 얘가 아무리 나를 사랑해도 소용없어. 내가 예뻐야 돼. 그래서 막 미친 듯이 막 했는데 그게 그렇게 그 당시는 맞다고 생각했거든? 아, 그 당시는 맞을 수도 있어. 후회는 안 하거든.
난 후회하는데.
할 때까지 했으니까.
너 후회하니?
난 너무 후회하는데.
그래, 왜 후회하지?
응?
너무 올인했나 싶어서?
아니, 그 수많은 징조들이, 사인들이 있었는데 그 사인을 무시한 것이 너무 후회가 되더라고요.
아. 아.
몰랐는데 그냥 갔다 그러면 나 후회 안 할 것 같은데 사실 사인이 너무 많았거든.
아.
사인 정도가 아니라 막 엄마는 끝까지 반대하고 <laughs> 엄마는 진짜 끝까지 반대하고 막 주변에서도 친구들도 이랬는데 이거를 무시한 건 너무 나의 교만이었다.
그래. 맞아.
그래도 네가 네 눈으로 봤으니까 판단을 하는 거지. 뭘 뭐 지금.
그거를 뭐 어떻게 알겠어.
어떡하겠어. 내가 또 고집이 네가 보통 고집이니.
여기 오신 분들, 모든 분들이 <laughs> 자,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반대하고 많은 걱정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만
우리 또 추억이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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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저는
잘라, 잘라.
지금 자체 편집 들어갑니까?
자체 편집. 잘라, 잘라. 이 언니 안 되겠네.
우리 아유, 카카오 스토리에 그날 사진을 꺼내야 되나 지금 내가.
이 언니 안 되겠네. 잘라, 잘라.
<laughs>
잘라, 잘라.
그것을 무릅쓰고
잘라, 잘라, 잘라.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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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아니 근데 그거는 후회하지 말자. <laughs> 우리 최선을 다했다.
아, 최선을 다하긴 했어요. 그건 후회 없어. 최선을 다한 건 후회 없어. 왜냐면 나는 그 딱 끝장을 내야 되겠다라는 시점에서 나는 10개월인가를 더 갔거든? 아, 10개월 아닌가? 8개월인가?
그때 할 거 다 했다고 그랬잖아.
난 할 거 다 했지. 그래서 그건 후회 없어.
맞아.
그렇습니다. <laughs> 갑자기 정신이 혼미해지네.
연애
<laughs> 그때 얘기해, 갑자기.
미안합니다.
정확한 멘트까지 기억하는 전 양반 진짜 미치겠어.
깜짝 놀라. 설마 녹화 떠놓은 건 아니죠?
집에 가면
<laughs>
언젠간 팔아먹을 것이다. <laughs> 얘가 10만을 가야 팔아먹을 건데 막.
동영상이
언니 이러면 댓글 달려요.
디스패치에 팔려.
죄송한데 그 동영상 구합니다. <laughs> 얼마에 구합니다. 댓글 달릴 수 있단 말이야.
나 올린다 돈. <laughs> 죄송하지만 3명이 줄 서 있거든요. 막 이러면서.
아, 저희가 너무 많이 먹었죠.
뭐죠? 뭐가 들어오나요?
아, 사장님이 전골 서비스로 드리래서
네. 아, 네.
전골.
네.
전골이죠. 소주는 전골이죠.
저녁 먹었어요?
우리 같이 해요.
점심을 맨날 듣는 말을 같이 해요.
네, 같이 하세요.
근데 일단 많이 찍었으니까 일단 진짜 진짜 먹자, 전골부터는.
같이 먹자, 진짜.
뻗쳐놓고 먹어요.
그래.
됐어요.
그러자. 왜냐면 너무 힘들어, 지금. 너무 오래 찍었어.
지금 뭐 2시간 넘게 한 것 같은데? 자, 지금부터 찐이야.
자, 들어와, 들어와.
되게 웃긴 건 뭔지 알아? 언니, 우리 항상 촬영할 때 이러거든요? 뒷영상을 거의 못 써. <laughs> 많이 취해가지고.
아.
하지만 오늘은 왕언니들이기 때문에 다를 수 있다.
<gasps> 시원하겠다.
진짜.
뭐 소맥 해줘요?
몰라요.
소맥이지.
소맥이야?
아, <laughs> 고생했어.
얼마나 못 마르겠어. 지금 힘들겠어. 너무 고생했다.
시원한 걸로 빨리빨리. 아.
역시 언니들은 다르지. <laughs>
저 이렇게
저 이렇게 처음 잡혀봐요.
아.
아, 이거는 난
원래 대부분 앉으라고 했다가 다 포기하거든, 그냥.
견딜 수가 없지. 소주. 아, 아직 킥이 안 나왔는데.
언니?
다시 돌려. 다시 돌려. 다시 돌려.
아, 언니 키가 언제 나올 건데?
아니.
아, 그러니까 아직 킥이 안 나왔다고.
언제 나올 거야, 언니.
아, 근데 오늘 아쉽네. 안 돼. 아직 뭐 키스 얘기도 안 했고 섹스 얘기도 안 했는데. 야, 여기서 끝내면 어떡해. 아무것도 안 나왔어.
언니 그 땀 후두둑 얘기해? 땀 후두둑?
땀 후두둑 얘기해야 말어.
할 거야, 한번 할 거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 구워주신 안 다음에 먹으면서 하면 안 될까? 우리 좀 이렇게 천천히 좀.
아니, 우리 사장님도 알아야지.
아니야.
사실 사장님도 궁금해가지고 원래 다 볶았는데 계속 볶고 있는 거거든.
알아야지. 그러니까 정말 아, 이 사람을 사랑한다. 진짜 이 사람이랑 최선을 다하고 싶다. 이러면 뭘로 느껴? 섹스를 할 때? 섹스. <laughs> 많이 당황하네.
네! 네? 정 PD, 진정해.
아, 섹스요? <laughs>
진행시켜, 진행시켜. <laughs>
뭘 어떻게. 아, 그 남자들은 그냥 이렇게 하는 척하고 막 이럴 수 있잖아요.
아니,
이게 이 정도의 충격적인 질문인가?
언니 몇 살일 것 같아요?
29?
아니야, 26.
26.
아, 애기구나.
26.
나 정확하다.
와, 어떻게 알았어?
진행시켜.
좋았어!
아, 미안하다.
술도 없으면서 뭘 진행시켜, 정말.
미안하다. 진짜 너무 과하게 나갔네. 아니, 근데 26이면 할 때가 됐잖아.
알아, 알지, 알지, 알지.
최선을 다할 땐 남자들이 땀 흘리잖아. 내가 밑에 있을 때 땀이 뚝뚝 떨어져야지. 최선을 다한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 사장님 웃잖아, 봐. 맞다는 얘기야. 최선을 다해.
맞지, 맞지.
어.
언니.
아니, 땀이 없어? 뭐야 이게. 20대는 무조건 땀을 흘리는 남자랑 만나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아, 사랑하는구나. 근데 30대, 40대 좀 달라. 남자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땀이 안 나오거든.
아.
<laughs> 체력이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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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저기 한번 저기.
급 다운되기 때문에.
그럼 그때는 뭘로 알죠?
아, 그때는 <laughs>
수습 가능한가요? <laughs> 수습 가능한가요?
아는데 말하기가 힘드네.
아, 수습이 안 되겠죠?
네네네. 우리 남자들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럼요.
맞아요.
그거를 막 받쳐주고, 아, 얘를 사랑하는 걸 내가
그럼요.
네.
반드시 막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데 헉헉거리는 걸로 안 되잖아.
네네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40대가 되면 이제 이렇게 했죠. 하다가 이제 제가 뭐 성이 안 차니까.
어떻게?
그냥 내가 올라갈까? <laughs> 뭐 돼서 내가 올라갈까?
정확해.
그 맞지? 맞지? 맞지?
멘트하면 안 돼.
맞잖아. 멘트 안 돼? 나 멘트 하는데.
멘트하면 자주 당해. 너 그걸 잘못된 거야.
아, 그래?
멘트를 한 순간
아, 왜냐면 나 멘트 안 하면 더 자존심 상할까 봐.
아, 행동으로, 행동으로?
오빠 내가 알아서 할게 하고 내가 가야지. 얘 오빠 내가 올라갈까 하면 자존심 상하지.
이게 미안. 언니 미안한데 얼굴 누르기 더 자존심 상한데? 언니 지금 얼굴 누르면 더 자존심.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런 느낌이어야지.
이런 느낌이야, 이래?
내가 갈게. 이거 자존심 상하지.
아, 그래?
너 그러면 안 돼.
나는 되게 약간 would you mind 이런 느낌으로.
아니야, 안 돼. 자연스럽게 이 오빠가 힘들구나.
어.
알잖아. 느낌이 오지.
눈치를 채야지.
그러면 안 되겠다. <laughs> 자세를 고쳐먹고 살짝 눕혀. <laughs> 그리고 바로 시작하면 오빠가 자존심 상해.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약간 뽀뽀해줘야 돼.
아.
입으로. 오빠. 아니, 난 너무 좋은데 오빠가 조금 그렇구나. <laughs> 뽀뽀를 조금 해주다가 <laughs> 약간 올라가야지. 이래야지. 너는 지금 바로 내가 아까 이러면 야, 너무 자존심 상하지.
문선아, 너 갈 길이 멀다. 지금 보니까 언니한테 배울 게
너는 정말 아니다.
너무 힘들다. 와.
너는 안 돼.
너무 여러 가지를 해야 돼.
너는 진짜 아직도 40대 오빠를 만날 그게 안 됐어.
<laughs> 몰라.
지금 20대 PD님 지금 거의 땀을 흘리고 땀을 흘리고 있어.
아니, 20대 오빠들은 <laughs> 조금 다르지. 20대 오빠들은 미친 듯이 덤벼드니까.
볶음밥은 꼭 드셔야 돼서 제가 해왔습니다.
아, 너무.
대표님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너무 과한 얘기를 했죠.
먹고 싶은데 가야
<laughs>
급히 떠나시는 모습. 급히 자리를 뜨시는 모습.
황급히.
저 이제 끝나요?
끄자, 끄자.
아직 킥이 안 나왔다? <laughs>
아니, 메모는 남아있어?
아니야, 아직 하지 마. 배터리가 남을 때까지 해. 아직 킥이 안 났다고.
이렇게.
냅둬.
야, 이렇게 방송에 진심인 언니가 있니?
아니, 하지 마. 냅둬. 나 이거 진짜 아니야. 나 지금 못 가.
야, 반고정 가자.
아니야. 이건 아니지.
근데 나 아직까지 찍고 있다고 생각을 못했어.
그럼 뭘 해야 돼? 우리 진행시켜줘야 돼? 뭘 해야 돼?
좀. 아니, 저기다 짠.
여기가 짠?
짠.
손문선넘네 짠 한.
그러면은, 자, 제가 손문선 넘네 하면 짠.
네.
손문선 넘네. 짠. 카메라에 짠.
아, 이거 아니야. 안 돼. 나 이제 못 끝내. 나만 찍어.
데리고 와서 지금.
안 돼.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데리고 와서.
아직 가게 오기도 안 했는데 무슨 소리야.
예, 조금 이따 화장이 나.
가, 야, 거겨.
죄송한데 가게 문 좀 닫을게요.